건강한 식단으로 셀룰라이트를 제거하는 법. 셀룰라이트를 제거하고 싶은가? 이뇨 및 완화식품을 식단에 포함하는 것 외에도 림프계가 독소를 제거하는데 도움을 주는 식품을 추가하자. 식단으로 셀룰라이트를 없앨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셀룰라이트는 나이, 몸무게, 체형과 상관없이 모든 여성들의 고민이다. 일부 사람들은 셀룰라이트가 오직 과체중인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라고 생각할지 몰라도 사실 마른 여성들에게도 셀룰라이트가 있다. 이 글에서는 셀룰라이트를 줄이거나 없애고 싶을 때 건강한 식단을 섭취하는 것이 왜 중요한지를 이야기하고자 한다. 건강한 식단으로 셀룰라이트를 제거하는 방법을 알아보자. 건강한 식단으로 셀룰라이트를 제거하는 팁. 우리의 식단과 건강한 피부는 서로 연관성이 있다. 셀룰라이트의 첫 징후를 발견했거나 허벅지 또는 엉덩이에 생긴 작게 움푹 파인 곳들을 눈에 띄지 않게 만들고 싶다면 다음과 같은 조언을 따라야 한다. 하루에 8컵의 물을 마시자. 섬유질, 칼륨, 비타민C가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자. 일주일간 신체 정화를 하자. 단백질이 풍부하며 탄수화물과 지방이 낮은 식단을 섭취하자. 생과일 및 채소를 선택하자. 소금, 탄산음료, 알코올 및 커피를 많이 마시지 않는다. 셀룰라이트 제거를 위한 식단. 셀룰라이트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결합 조직에 쌓이는 탄수화물, 지방 및 당분 조절이 필요하다. 다음에서 소개하는 셀룰라이트 제거에 도움되는 식단은 나쁜 음식을 제한하고 건강에 아무런 위험을 주지 않으면서도 2개월 내로 약 4.5kg 정도를 감량할 수 있도록 해준다. 식단으로 셀룰라이트를 제거하기 위해서 다음의 식단으로 식사해보자. 아침 식사 허브차 한 잔 250ml, 통밀빵 2조각과 저지방 크림치즈, 오렌지 주스 한 잔 200ml. 오전 중반 사과 하나 또는 요거트. 점심 토마토, 샐러리, 상추, 당근, 양파가 들어간 참치 샐러드. 간식 저지방 크림치즈를 뿌린 쌀과자와 차 한 잔 250ml. 저녁 완두콩과 오븐에 구운 감자를 곁들인 해덕 대구과 생선 두 덩이. 셀룰라이트 제거에 도움되는 식품군.
셀룰라이트를 없애는 동시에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개선하고 싶다면 아래의 네 가지 식품군을 식단에 포함해야 한다. 1. 림프계를 자극하는 식품. 나트륨이 적고 칼륨 함량이 높은 식품들이 림프계를 자극한다. 이러한 식품은 몸이 소변과 땀을 통해 독소와 체액을 제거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준다. 그중 일부는 다음과 같다. 방울, 양배추, 멜론, 감자, 당근, 바나나. 2. 저칼로리 식품. 저칼로리 식품은 다이어트에 효과적이다. 칼로리는 낮지만 에너지를 줄 수 있는 충분한 비타민, 미네랄 및 기타 영양분을 우리 몸에 제공할 수 있다. 그중 일부는 다음과 같다. 채소, 과일, 콩류. 3. 천연 완화제. 변비를 예방하는 식품은 셀룰라이트를 없애는 데도 도움된다. 축적된 독소를 제거하며 섬유질 함량으로 인해 포만감을 느낄 수 있도록 도움을 준다. 그중 일부는 다음과 같다. 귀리, 배, 살구, 씨앗, 견과류. 4. 간 해독제. 이러한 식품은 간을 정화하며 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준다. 알다시피 우리의 간은 해독을 하며 독소를 걸러내는 역할을 한다. 만약 이 기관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면 지방이 신체의 특정 부위에 쉽게 축적된다. 그중 일부는 다음과 같다. 마늘, 양파, 사과, 아티초크. 셀룰라이트를 없애는데 도움되는 식품. 셀룰라이트를 없애기 위해서는 식단 관리가 필수다. 따라서 셀룰라이트를 없애주며 몸을 보기 좋은 상태로 만드는데 도움되는 식품을 챙겨 먹도록 하자. 1. 해바라기 씨. 해바라기 씨는 비타민 B6, E, 셀렌, 아연 및 칼륨과 같은 영양소를 다량 함유하고 있다. 이들은 모두 결합 조직을 강화하며 재생할 뿐만 아니라 천연 이뇨제의 역할을 한다. 이 식품은 포만감을 주는 동시에 칼로리가 높기 때문에 적당량만 섭취해야 한다. 2. 생강. 이 뿌리의 특성 중 하나는 체온을 높여준다는 것이다. 열생성으로 알려진 과정. 또한 생강은 신진대사를 가속화하며 체중 감량에 기여하고 소화를 개선하며 식욕을 억제한다.
3. 고춧가루. 고추와 고춧가루와 같은 매운 음식도 셀룰라이트를 없애는 데 도움된다. 생강과 마찬가지로 체온을 올리며 엉덩이에 축적된 지방을 포함한 지방 연소에 도움이 된다. 4. 계란. 조금 더 자세히는 계란 흰자를 의미한다. 이처럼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에는 지방이나 칼로리가 거의 없다. 계란 노른자의 경우 칼로리는 높지만 아연 및 철분과 같은 미네랄이 포함되어 있다. 즉, 일주일에 2에서 3회 원숙 계란을 챙겨 먹도록 한다. 5. 보리. 이 곡물은 칼로리가 낮고 다른 곡물보다 혈당 지수가 낮기 때문에 체중 감량 및 셀룰라이트를 없애는 데 효과적이다. 보리는 배가 고프지 않을 때 음식을 먹지 않도록 막아주며 충분한 에너지를 제공하기 때문에 불안을 잠재우는 데 도움이 된다. 6. 로즈마리. 평범한 음식에 특별한 풍미를 제공하는 이 허브 또한 신체에 매우 좋다. 혈액순환을 촉진한다. 지방 소화를 개선한다. 조직 밑에 독소가 축적되는 것을 막아준다. 로즈마린산으로 불리는 식물성 폴리페놀로 인해 이런 효과가 있다. 뿐만 아니라 로즈마리는 탄력을 키워주고 콜라겐 합성에도 도움된다.